웅크린 토끼가 더 멀리, 더 높이 뛰어오르듯 펄쩍 도약하는 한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그림으로 말걸기의 작작이입니다. 우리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이천이십이 년의 문은 닫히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의 문이 열렸네요. 어제의 아쉬움과 후회는 이제 착착 접어두고 작심삼일이 될지언정 다시 의지를 붙잡고 이런저런 마음의 다짐을 가져봅니다. 몇 가지 제 새해 다짐을 말씀드려 볼까요? 저는 우선 건강에 대한 작은 생활 실천들을 게을리하지 말기를 다짐합니다. 예를 들면 하루 만보 걷기, 하루 물 일 리터 이상 마시기, 아침마다 껍질째 사과와 토마토 먹기, 아침 저녁으로 부드럽게 스트레칭하기, 단백질 음식 잘 챙겨 먹기 같은 자잘하지만 때론 게을리하게 되는 것들이지요. 여러분들 중에도 건강이나 다이어트 같은 문제로 새해 계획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좋은 계획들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함께 실천해 보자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다짐으로 그림 작업에 대한 다작 활동하기입니다. 예전 대학교 때 가르침을 받았던 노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게 생각나는데요. 무엇을 어떻게 그려야 하나에 대한 학생들의 고민 앞에서 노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림은 그림으로 풀어나갈 수 있다고. 많이 그려봐야만 자신이 가야 할 방향성을 스스로 깨치게 된다고.
저는 종종 머리로 그림을 그릴 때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 머리 안에서 끝이 날 때도 많고요. 올해는 더 많은 그림들을 직접 손으로 펼쳐봐야겠다는 욕심을 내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도 좋은 그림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양한 그림들을 선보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다짐은 책 읽기입니다. 사실 저는 책을 통해 인간다움을 배우고 책이 인생의 나침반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작년엔 사두고 읽지 않은 책들이 많았더라고요. 이제껏 필수가 아닌 옵션처럼 책을 읽었다면 올해는 필수 덕목으로 책 읽는 계획을 짜보려고요. 저는 가족들끼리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며 마음가짐을 열자로 표현하기도 해보았는데요. 제 짝꿍은 무슨 일이든 담담하게 고! 제 아이는 귀차니즘 극복하고 생활! 저는 삶을 성실히 감사해야지 라고 말했지요. 여러분은 새해에 어떤 계획, 어떤 다짐들을 해보실까요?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 여러 가지로 많이 어렵고 힘들었죠. 힘든 만큼 웅크리며 조심스럽게 살아왔기도 했겠고요. 올해는 계묘년 검은 토끼의 해. 웅크린 토끼가 더 멀리, 더 높이 뛰어오르듯 펄쩍 도약하는 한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올해 계획하시는 일들 잘 이루어지시길 바라고 늘 건강하시길 바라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이라는 산 위를 힘차게 도약하는 검은 토끼들의 모습을 이렇게 그림으로 담아보았습니다. 그림으로 말걸기의 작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